자, 이제 면앙정가 나머지 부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면앙정가에 대해서 좀 앞부분을 살펴봤는데 이 전체 구조가 어떻게 돼 있다 그랬죠? 면앙정이 제월봉에 있는 그 모습과 그 앞에 펼쳐져 있는 풍경들, 뭐 시냇가라든가 백사장이라든가 그 앞에 병풍처럼 쳐져 있는 산의 모습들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부분들이 나왔다. 그리고 생동감 넘치게 혹은 역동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전 시간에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면앙정의 모습, 이 사계절의 모습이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온다 그랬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면앙정에서 풍류를 즐기고 있는 태도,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임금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는 시적화자의 그런 모습까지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면앙정의 모습을 사계절로 표현한 부분부터 시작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면앙정의 모습이라고 했으니까 첫 부분은 뭐부터 시작할까요? 마찬가지로 자, 봄으로 시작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흰구름 뿌연 연하. 자, 흰구름 동그라미 한번 쳐보시고 색칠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색칠. 그리고 부희는 뿌연, 뿌연입니다. 뿌연 연하, 연하 동그라미 치고 색칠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푸른이는 푸른 산람이라 산람 동그라미 치고 형광펜. 자, 이 부분 뭐냐면 흰 구름과 연하는 우리가 연하고 뭐 연하 이게 고전시가에서 되게 많이 나온 어휘인데 안개와 노을을 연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산람은 산은 산산자고 람은 아지랑입니다. 그래서 산 아지랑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봄의 소재 흰구름, 연하, 그리고 산람 이렇게 봄을 나타내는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지랑이는 봄에 피죠. 이게 여러분들 잘 알고 있나요? 온도차에 따라서 이게 일렁일렁하게 보이는 것을 아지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얘네들이 흰구름과 뿌연 연하와 그리고 푸른 산 아지랑이가 천암 만학을, 천암 천 개의 바위와 만학 뭐 만 개의 골짜기를 자기 집으로 삼아두고, 그럼 얘네들이 지금 바위와 골짜기를 자기 집처럼 삼아두고 있다. 그러면서 남영성 들명성 일해도 구는지고, 나면서 들어 나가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일해도 요것도 많이 나온 어휘죠. 이거 아양 떨다, 이래야 교태야 하는 부분 그 기억나죠? 아양 떨다. 아양 떠는 것을 아양 떠는 것처럼 구는구나. 오르거니 내리거니 장공에 떠나가니, 오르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장공 허공에 떠나가기도 하니, 광야로 건너가니, 넓은 들로 건너가니 푸르락 붉으락, 푸르기도 하고 붉기도 하고 엿트락 짙으락, 옅기도 하고 짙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양과 섞어지어, 사양은 석양을 의미합니다. 석양과 섞어져서 새우조차, 자, 새우 네모치고 이것도 형광펜 한번 색칠해 봅시다. 이것도 새우 뭐라 그랬죠? 가는 비, 봄비 혹은 여우비. 이것도 봄을 나타내는 소재라고 할 수 있겠죠. 새우조차 뿌리는구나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흰구름과 안개와 노을 그리고 산 아지랑이들이 막 아양도 떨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요거를 사람처럼 표현하고 있다. 의인법이 드러나고 있는 부분이고 그 봄의 생동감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봄, 면앙정의 봄의 모습을 묘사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면서 들면서 아양도 부르고 오르고 내리고 허공에 떠나가지고 결국은 석양과 섞어져서 봄비를 뿌리는 흰구름과 안개노을 그리고 산 아지랑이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봄이 왔으면 이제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제 여름의 면앙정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녀를 배야 타고, 남녀는 요 지금으로 따지면 오픈카예요. 오픈카. 선생님 꿈의 차죠. 오픈카. 요거 즉 옛날 말로 이 뚜껑이 열려 있는 가마를 의미합니다. 가마. 우리가 관동별곡에서도 이 가마의 얘기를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가마는 노비들이 탈 수 있고 뭐 약간 평민들이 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도 이제 이 오픈카는 되게 비싸잖아요. 요 가마는 화자의 신분을 나타내는 소재다. 우리가 관동별곡에서도 이 가마를 체크하는 부분 기억이 나죠? 배야 타고 비껴 타고 솔 아래 굽은 길로 오며 가며 하는 적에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는 때에 녹양에 우는 황행. 자, 녹양 네모 쳐봅시다. 푸른 버드나무, 푸른 버드나무를 녹양이라고 합니다. 푸른 버드나무 뭐를 계절감이 드러나는 시어죠? 뭐를 나타낸다? 여름을 나타내고 있다. 우는 황행, 황행은 꾀꼬리를 의미합니다. 이 녹양 속에서 꾀꼬리가 울고 있대요. 근데 교태겨워 하는구나. 아양을 떨고 있대요. 너무 좋아가지고 꾀꼬리가 아양 부리고 있대요. 그럼 잘 봅시다. 우리가 상춘곡에서도 얘기를 했었죠. 꾀꼬리가 지금 아양을 떨고 있는데 꾀꼬리가 지금 봄, 이 여름에 자연 속에서 너무 좋아가지고 교태를 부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에 진짜 꾀꼬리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걸까요? 누구의 감정과 똑같아요. 이것은 내가 느끼는 감정을 꾀꼬리가 느끼고 있다고 표현하는 거죠. 그럼 꾀꼬리와 나의 감정이 같으니까 무슨 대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감정 이입의 대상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꾀꼬리 줄 쳐서 황행 잘 정리해 놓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당연하게도 감정이입의 대상은 결국 또 뭐라고 할 수 있죠? 좋아요. 객관적 상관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계속 갈게요. 나무새, 새는 억새풀. 억새풀이 잦아지요. 잦아서 수음이 녹음이, 녹음. 요것도 수음을 녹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녹음, 푸르게 이렇게 잎사귀가 난 것을 녹음이라고 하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뭐를 나타낸다? 여름을 나타낸다. 어린 적에, 짙어진 적에, 짙어진 때에 백척난간에 기대어서, 백척이나 되는 높은 난간에 기대어서 내가 긴 졸음을 내어 편히. 그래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여름에 백척난간에 기대어서 졸고 있다. 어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되게 여유 있다. 또 한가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봄을, 여름을 즐기면서 여유롭고 한가로운 화자의 모습, 긴 졸음을 통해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죠. 수면 양풍이야. 이 해수, 수면, 이 물에서 불어오는 그 따뜻한 바람이 그칠 줄 모른다. 아우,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여름에 이 선풍기 미풍으로 틀어놓고 이렇게 누워서 자고 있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마찬가지로 자연에서 졸고 있는데 저기 시원한 바람이 살살 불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자, 여기까지가 면앙정의 무슨 어디의 모습? 면앙정의 어느 계절의 모습? 여름 계절의 모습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잘 따라오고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름에서 중요한 것은 꾀꼬리가 감정이입의 대상이다. 그리고 뭐 여름을 나타내는 시어 같은 것들을 잘 살펴볼 수 있어야 되고, 남여를 비껴 타고 남여 또한 화자의 신분을 나타내주는 소재다라는 것들 잘 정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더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름이 지났으면 여기서부터는 뭐가 시작되겠어요? 겨울이 아니죠. 가을의 모습이 나타내겠죠? 진설이 빠진 후에, 자, 서리, 서리, 서리 하면은 뭐 가을을 나타내는 시어라고 할 수 있겠죠? 가을. 서리 하면 무조건 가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산빛이 금수로다. 금수. 자, 산빛이 금수. 그 금비단 같대요. 금수. 이거 뭐예요? 이것도 낙엽, 낙엽이 아니래요. 단풍이 들고 하면은 뭐해요? 산이 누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가을을 묘사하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황운 색칠해 봅시다. 황운. 요거는 직역하자면 누런 구름이에요. 누런 구름. 누런 구름. 그건 노란 구름이라고 직역이 되는데, 요건 뭘 묘사한 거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벼가 엄청 이제 논에 펼쳐져 있으면 노란색 구름이 펼쳐져 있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벼가 익은 모습.
즉 벼가 익은 거는 언제예요? 가을을 의미하죠. 그래서 가을을 얘기하고, 요즘 이게 여러분들 나중에 보면은 그 조선 후기 가사 중에 선상탄이라고 있어요. 박인로 아저씨가 쓴 선상탄이라는 가사가 있는데 거기서도 황혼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의 황혼은, 선상탄에서의 황혼은 이런 가을의 풍요로움을 나타낸 것이 아니라 이 선상탄이 일본 그 임진왜란 때 쓴 작품이거든요. 그 외적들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보고 있는 전란의 기운, 전쟁의 기운 같은 것들을 황혼으로 표현했는데 그때의 황혼과 좀 비교해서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싶어서 선생님이 한번 얘기를 꺼내봤습니다. 아무튼 여기서의 황혼은 뭘 의미한다? 가을의 그런 벼가 익은 모습을 비유하고 있는 거다. 또 어찌 만경에 넓게 펼쳐져 있구나 편 것이요. 어적도 흥에 겨워. 자, 어적 한번 체크해 봅시다. 어적도 흥에 겨워 달을 따라 분이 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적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어부의 피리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가 그 고기 잡을 어자에다가 적이 그 피리 적자예요. 만파식적이라는 얘기 들어봤죠? 만파식적. 거기에서 적자가 피리 적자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소재가 뭐냐면 어부입니다. 어부. 이 어부는 진짜 생업으로 고기 잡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고전시가에서 특히 강호가사에서 나오는 어부는 이 풍류를, 자연에서의 풍류를 지키는 사람, 풍류를 즐기는 사람, 사대부를 의미합니다. 자연을 즐기고 있는 사대부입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막 바다에 가가지고 어적 소리를 듣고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요런 거, 자연을 즐기고 있는 그런 사대부의 모습을 어적이라는 그 단어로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어적도 흥에 겨워서 달을 따라 불고 있대요. 그래서 달 따라 이 어적 소리가 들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가을의 면앙정의 가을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가을은 그렇게 길지 않죠. 세 줄이죠. 그래서 황혼의 의미 그리고 그 어적의 의미 같은 것들을 가을에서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잘 파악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지울게요. 어렵지 않죠? 선생님 물 한 잔만, 목이 아파서. 자, 면앙정가가 사실 다른 작품보다 조금 <clears throat> 어려운 단어들이 많아서 그런지 여러분들 공부할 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 꼼꼼히 읽어가면서 뜻을 잘 파악하고 시적 화자가 어떤 걸 표현하고 싶어 하는지를 조금만 잘 기억해가면서 공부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부터 가을이 끝났으니까 이제 어디로 들어갈까요? 좋아요. 겨울로 들어가겠죠. 초목이 풀과 나무가 다진 후에 강산이 매몰커늘, 강과 산 모든 광경이 매몰되어 있대요. 그러면 뭐로 매몰되어 있을까요? 눈으로 매몰되어 있겠죠. 눈.
자, 눈 하면 무슨 색이 떠올라요? 흰색이 떠오르죠. 자, 계속 갈게요. 조물이 헌사야. 조물이라는 말 상당히 많이 나오죠. 조물은 조물주를 의미합니다. 세상을 만든 신을 조물주라고 얘기를 해요. 좀 다시 쓸게요. 조물주. 헌사하야. 요거는 헌사롭다라는 말 많이 나온다 그랬죠? 헌사롭다, 헌사롭다 이런 거. 야단스러워서. 이게 야단스럽다 요즘 야 니네 너무 야단스러워 할 때 그 야단스럽다와 조금 다른 의미인 게 왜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에요. 정말 솜씨가 죽여줘서 와 죽인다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조물주의 그 솜씨가, 조물주가 이 세상을 자연을 만들어낸 게 너무너무 너무 멋있어서 빙설로 꾸며내니, 그래서 온 세상이 얼음과 눈으로 꾸며내져 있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했냐면 경궁요대와 옥해은산. 자, 한번 줄 쳐봅시다. 경궁요대, 옥해은산. 경궁요대는 뭐냐면 옥으로 만든 화려한 궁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옥해은산은 옥으로 만든 바다, 은처럼 생긴 산. 어찌됐든 바다와 산이 옥처럼 그리고 은처럼 되어 있다라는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옛날에 지금 옥이 좀 푸른 이미지 같지만 옥은 지금 그 하얀 이미지예요. 흰색의 이미지예요. 흰색의 이미지. 그래서 지금 겨울의 이미지를 어떻게 표현했다? 흰색의 무슨 이미지? 색채 이미지로 어떻게 표현했다? 감각적으로 표현했다. 이런 선지들 상당히 많이 나오죠? 표현. 그래서 이 감각적이라는 말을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감각이 뭐예요? 오감. 얘기했죠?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죠? 오감 뭐예요? 시, 청, 보는 거, 듣는 거, 후각, 촉각, 미각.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가 오감이죠? 그래서 눈으로 보이는 것 같은 거, 귀에 들리는 것 같은 거, 냄새 나는 것 같은 거, 피부로 느껴지는 것 같은 거, 맛이 나는 것 같은 것 같이 표현이 되는 것을 우리가 감각적으로 표현했다. 그럼 색채 이미지니까 시각적, 감각적으로 표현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감각적으로 표현했다라는 것은 이렇게 오감의 이미지로 나에게 다가오면 감각적으로 표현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 잘 됐나요? 그래서 경궁요대와 옥해은산, 이 지금 눈이 내려있고 건곤 아까 이거 설명이 안 한 것 같은데 어딨냐? 아직 안 했네요. 이 온 세상이 눈으로 덮여 있어서 정말 흰색 이미지, 면앙정의 모습이 그렇게 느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경궁요대와 옥해은산이 안저 눈 밑에 펼쳐져 있구나. 건곤도 건곤이 폐색하야 우리가 많이 공부했었죠. 건곤 뭡니까? 하늘과 땅, 그리고 하늘 땅이니까 온 세상을 의미합니다. 자, 온 세상을 의미하는 시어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것 같은데 팔황 그리고 육합 이런 것들이 온 세상을 뜻하는 표현이라고 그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육합, 팔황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육합은 따로 설명해 보자면 하늘, 땅, 동, 서, 남, 북 하면은 총 6개잖아요. 그 육합을 온 세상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자, 됐죠? 지우고, 아, 선생님 글씨 진짜 못 쓰네요. 어떡하죠? 이게 선생님이 좀 변명을 하자면 선생님 <laughs> 글씨를 좀 열심히 잘 쓰려고 하는데 이게 잘 써지나? 선생님 판서는 좀 그래도 나름대로 글씨가 잘 알아볼 수 있을 만큼은 쓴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사실 아이패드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이패드 이 필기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제 글씨가 뭐 제대로 나온다고 <laughs> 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건군도 가음열사. 가음열사는 풍성해서 풍성하여 간대마다 경이롭다. 그래서 지금의 광경이 정말 경이롭다. 지금 시적 화자는 이 자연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다 물어보면 감탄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면앙정의 모습에 감탄하고 면앙정의 아름다운 모습에 상당히 즐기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면앙정의 사계절에 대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앞서 큰 부분을 얘기했을 때 면앙정의 모습의 사계절이 끝난 후에 뭐 했다? 이제 내가 이 면앙정에서 즐기는 풍류와 강호가도에 대해서 나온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제 이 면앙정의 모습이 아니라 내가 즐기는 모습, 시적 화자인 송순이 풍류를 즐기는 모습이 쭉 나올 겁니다. 자, 계속 갈게요. 상당히 유명한 구절이 나오죠. 자, 인간을 떠나와도 내 몸이 겨를 없다. 자, 인간이라고 나와 했어요. 이 인간아 할 때 인간이 아니라 요거는 인간 세계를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뭐예요? 속세를 의미하죠. 그래서 강호가도 얘기할 때 항상 이 유교, 이 사대부들은 이원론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 그랬죠? 인간 세계 속세와 비교되는 거 뭐라 그랬어요? 좋아요. 자연과 대비되는 공간이라 그랬죠. 여기는 번잡하고 욕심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런 것인데 자연은 욕심도 없고 정말 막 깨끗하고 순수하고 즐길 것들이 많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인간 세계에 떠나왔어도 내가 한가로워 보여도 엄청 겨를 없다, 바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하느라고 바쁠까요?
자연을 즐기느라 바쁜 거예요. 자연을 즐기느라 바쁜 거예요. 자, 여기 하나만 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상춘곡에서 나왔던 거 뭐죠? 인간 세계를 비유하는 말, 홍진이라는 단어 기억나죠? 홍진 잘 기억해 놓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왜 바쁘냐? 이것도 보려 하고 저것도 들으려고 하고 바람도 하려 하고 쐬려 하고 달도 맞으려고 달빛도 맞으려 하고 밤이란 언제 줍고 고기란 언제 낚고 시비 앞에 살인문은 누가 닫으며 진 꽃이란 누가 쓰냐. 그래서 결국 내가 이걸 다 해야 되니까 내가 바쁘다. 그럼 이 결국 보고 듣고 바람 쐬고 달도 맞고 밤 줍고 고기 낚고 살인문 닫고 꽃 이렇게 쓰는 거, 이런 것들을 다 뭐라고 합니까? 자연에서 자연을 뭐하는 행위? 즐기는 행위. 혹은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것, 살아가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침이 부족하거니 아침도 부족해, 시간이 부족한데 저녁이나 시를 쏘냐, 저녁도 마찬가지로 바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계속 갑니다. 오늘이 부족하니 오늘 시간이 너무 바빠, 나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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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빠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이게 바쁘다라는 것이 부정적인 걸까요? 긍정적인 걸까요? 아, 바빠서 너무 힘들어가 아니라 자연을 즐기니까 너무 좋아, 바빠, 요게 나쁜 이미지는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지해야 돼요. 오늘이 부족한데 내일이라 유효하랴, 내일이라고 한가할까. 이 매에 앉아보고 여기 산에 앉아보고 저 매에 걸으면 저쪽 산에 걸어보니 번로한 마음 버릴 일이 아주 없다. 자, 번로한 마음. 자, 번로한 마음 요거 잘 보셔야 돼요. 번로하다. 번로하다라는 것은 사실 그 부정적인 이미지로 많이 쓰는데 여기선 왜 번로할까요? 바빠서 번로한 거잖아요. 왜 바빠요? 자연을 즐기느라 바쁜 거죠. 그래서 이 번로한 마음은 부정적으로 읽히는 게 아니라 내가 자연을 즐기느라고 바쁜 그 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건 긍정적인 이미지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쉴 사이 없거든. 내가 쉴 데가 없대. 너무 바빠서. 길이나 전하리야. 누구한테 이렇게 사는 길을 전할 시간도 없다. 그래서 나 혼자 즐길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만 한 청려장, 청려장은 지팡이를 의미해요. 지팡이가 다 무디어 다 이렇게 해져 가는구나. 이렇게 뭐 다 닳다고 하죠. 지팡이가 너무 이 자연을 즐기고 짚고 다니니까 다 무디어 가는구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내가 너무 바쁘다, 자연을 즐기는데 바쁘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거의 마무리가 다 됐어요. 자, 술이 익었거니 술이 익었대요. 드디어 술 나왔습니다. 우리가 강호가도 자연을 즐기는 이 사대부 작품에서는 술 하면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뭐라 그랬죠? 풍류를 즐기는 행위라고 얘기를 했었죠. 상춘곡에서도 나오죠. 근데 요거 우리가 <laughs> 그 뭐였지?
그 고려가요 중에서 그거 있잖아요. 청산별곡, 거기서 술 나오죠. 술은 부정적인 거라 그랬어요. 일시적인 그 고통을 잊기 위한 그런 소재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이 사대부 가사와 고려가요 때 그 술과 비교를 하는 문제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술이 익었거든 벗이라 없을 소냐, 같이 먹을 벗을 부르는 거예요. 불리며 타이며 혀이며 이하며, 불기도 하고 타면 이렇게 튕기며 혀다, 이렇게 악기를 켜다 하죠. 이하며 요거는 흔들다, 방울 흔들다예요. 그리고 지금 뭐예요? 막 악기 지금 뭐 한 거예요? 지금 술 마시는데 뭐 부른 거예요? 밴드 부른 거죠. 밴드. 옆에서 노래를 이렇게 노래도 하고 악기도 연주하게끔 밴드 부른 거죠. 운가지 소리로 취흥을 배하거니, 취한 흥취를 배하거니, 근심이라 있으면 근심 없고 시름이라 붙어 있겠느냐, 이런 거 없다. 그래서 아주 풍류와 흥취를 즐기고 있다. 자연 속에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계속 갈게요. 누락, 앉으락, 구부락, 젖히락, 눕기도 하고 앉기도 하고 굽히기도 하고 몸을 젖히기도 하고, 읊으락, 시를 읊기도 하고, 파람하락, 휘파람 부르기도 하고, 노예로 속이니 놓고 노니, 천지도 넓고 넓고 일월도 한가하다. 자, 천지도 넓고 넓고 일월도 한가하다. 계속 갈게요. 희황을 모를러니. 자, 희황이라는 것은 중국의 어떤 고사예요. 그래서 이게 태평성대를 맞이한 중국의 그런 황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태평성대를 모르겠는데 지금 이때가 그때로구나. 그럼 지금의 상태가 어떻다? 태평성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너무 좋아가지고 옛날에 희왕을 잘 모르겠는데 지금이 그때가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너무 좋은 상태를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신선 나왔어요. 신선. 신선이 어떻던지 이 몸이 그렇다. 그래서 내가 신선이 된 것 같다. 그래서 술에 취해가지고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풍류를 즐겨서. 그리고 자신의 삶에 대한 자부심도 나타내는 부분이고. 자, 강산풍월 자연을 의미하죠. 거느리고 백년을 다 누리면, 자, 악양루상, 누상에 어떤 누각 위에 있는 이태백이 살아오다. 자, 이태백 줄 쳐봅시다. 이태백이 살아오다. 이 이태백은 시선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당나라 때 시인이에요. 시인인데 시를 너무 잘 썼어요. 그래서 이 사람 하면은 강호가도예요. 강호가도. 더 나아가서 자연을 너무 잘 즐기고 시를 잘 쓰다 보니까 죽어서 뭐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신선이 됐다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자연을 즐긴 그 경지가 그게 다른 사람을 비유할 때 이 이태백을 항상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악양 누상에 있는 이태백이 살아온다면 호탕정해야 호탕하고 정다운 그 회포야 여기 내가 지금 즐기는 거에 더할 소냐. 그래서 내가 이태백과 비교해서 뒤지지 않는다. 그래서 나의 흥취와 풍류가 너무나도 조금 좋아서 이태백보다 더하면 더했지 더하지 못하진 않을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자부심에 대한 부분이 나타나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열심히 면앙정에서 술 먹고 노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마지막 줄에 딱 한 줄 얘기했어요. 이게 너무 즐기다 보니까 딱 생각이 난 거야. 임금님이 딱 생각이 난 거야. 사대부의 항상 그 본질은 뭡니까? 충이죠, 충. 임금님에 대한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이 몸이 이런 꿈도 내가 이렇게 사는 것도, 자, 줄쳐봅시다. 역군은 이셨다 하면서 끝이 납니다. 그래서 역군은 이 또한 이 역시 임금님의 은혜 덕분이다. 은혜 덕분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역군은이라는 말은 이 시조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이 사대부들이 자신들의 그 어떤 임금님에 대한 충을 나타내기 위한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임금님의 은혜에 대해서 나타나는 부분이 상춘곡과 비교해서는 여기는 나오는데 상춘곡에서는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이 면앙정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임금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부분을 놓치지 않았다라는 거 잘 기억해 놓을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어떻다. 면앙정이 무등산에서 뻘쳐져 나와서 여러 가지 7가지 봉우리가 있는데 그 중에 제월봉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막 이렇게 뭐 시냇물도 흐르고 앞에 백사장도 있고 기러기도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laughs> 그림 진짜 못 그리죠. 그리고 그 앞에 멀리 이렇게 산들이 병풍 치고 있는데 이런 모습들을 앞부분에서 표현을 하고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면앙정 안에서의 사계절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내가 이 면앙정 안에서의 술 먹고 노는 그 흥취를 표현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임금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함으로 작품이 마무리가 되는 것이 이 작품 전체의 어떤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어려웠어요. 어려웠으니까 다시 한번 꼼꼼하게 다시 읽어보면서 이 작품을 완전하게 숙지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한번 규원가라는 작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